네. 여기도 좀 정리를 해야 하는데, 저 우렁이 덕지덕지 붙었네요. 저런데. 우렁도 이제 너무 많아서 좀 잡아서 된장국도 끓여 먹고 해야 할 것 같아요. 나는 그런 게 싫어서 안 했는데 글쎄요, 뭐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? 나는 내가 키우는 걸 잡아먹기가 싫더라고요. 지금도 변함은 없어요, 그 생각에는. 근데 너무 많으니까 감당이 이게 어느 정도 이렇게 있어야지 우렁이들이 그래도 먹이 활동을 하는데 너무 많으면 안 되잖아요. 네, 너무 많으니까. 진짜 많아요. 아주 바글바글해, 바글바글. 그래도 이 연못은 양호하게 잘 버텨줬네요. 이제 장마 시작되니까 뭐, 네, 큰 문제는 없겠죠. 아이고, 저기 뭐가 하나 죽었네. 저기 뭘까요? 뭐가 하나 떠 있네요. 뭔지 몰라도. 이 왜가리들 때문에 이 보세요. 그 벼가 아주 파랗게 이제 자리를 잡았네요. 벼가 파랗게 자리를 잡았어요.
예. 아주 좋습니다. 파랗게 자리를 잡았어. 아, 풀천지예요, 풀천지. 저기도 배줬는데 저, 저 모양이니. 예, 풀천지예요. 풀 때문에 감당이 안 돼요. 오늘 게으름 피우다가 아무것도 못했네요. 그 칼국수 먹고 뭐 놀다 오고 낮잠 한 1시간 반 자고. 네, 아까 그 소개했듯이 텐트를 쳐놔 봤고요. 네, 야영하려고. 어, 어제 잤더니 좋더라고요. 예, 그런 대로 좋더라고요. 그래서 세 시까지 자다가 저리 갔습니다. 아주 단단하게 쳐놨으니까 뭐 날아갈 일은 없을 겁니다. 아주 단단하게 쳤어요. 절대 안 날아가게. 예, 단단하게 쳤습니다. 이 안에, 어, 이게 육, 저기 사 인용 텐트예요. 사 인용. 옛날에는 이게 참 유행이었죠. 한 이십 년 전에 산 텐트인데 그냥 여기다 쳐놨어요. 이제 뭐 이거는 여기서 이제 그 무너지면 이제 쇠만 남기고 뭐 정리해버리고 버려야죠. 뭐. 그냥 여기다 고정해 놓을 거예요. 그냥 고정해 놓을 거예요. 네. 장마 끝나고 휴가철에 한 글쎄 올해도 뭐 여기 와서 지낼 계획은 세우고 있어요. 뭐 특별한 일이 없는 한은. 그래서 저기서 야영을 해보죠. 뭐 어디 그 캠핑장 갔다고 생각하고 야영을 해볼 계획입니다. 휴가철에. 네. 이제 내일 저녁부터 비가 온대죠. 남부 지역이. 화요일 날은 좀 올 것 같아요. 꽤 일기예보 상으로는. 그래서 여기도 지금 물을 임시로 채우고 있어요. 뭐 우렁이들이 다 죽으니까, 예, 채우고 있고, 뭐 이 연뿌리 같은 거 심어놨는데 또 그런 것도 그렇고 해서 예, 조금만 채우고 가려고요. 조금만 채우고. 예, 이, 아, 이 마른 지가 꽤 됐죠. 그냥 포기했었는데, 연, 그, 연뿌리 심었는데 연잎들이 좀 나잖아요. 이게 어떻게 해요? 이거 조금 시-, 채워서 그래도, 네, 조금만 채워볼게요. 네. 진짜 오-, 호박이 올해는 잘 됐네요. 아주 제법 따먹을 것 같은데, 이게 매실도 다 땄어요. 네, 따가지고 지금 담으려고 하고 있고요. 잘랐습니다. 가지치기를 했어요. 이게 태풍이 불면 쓰러져요. 너무 많이 놔두면. 이거 그래서 싹 정리했어요. 자두를. 아, 이제 매실나무를 싹 위에를 잘랐습니다. 긴 거를. 네. 이 쭉쭉 뻗잖아요. 어디 바위 저기 호박이 이제 열릴 것 같아요. 곧. 네. 호박이 열릴 것 같습니다. 이거 보세요. 이 떨어진 것들이 가뭄이 심하니까 일이 되는 거예요. 예. 비가 그 종종 와줬으면 이렇게 떨어질 일이 없고, 수확을 저거 지금 해다 놓은 거 배는 했을 거예요. 매실을. 이것도 지금 다 안 땄어요. 이거 다 이 쪼그라들어서, 예. 다 쪼그라들어서 그냥 이거는 안 되는 거예요. 이거 쪼그라들어서 안 돼. 이거를 그 밭을 싹 매줬더니 깨끗하고, 예, 좋네요. 작년보다 관리를 제가 잘하는 것 같아요. 올해는. 작년에는 진짜 개판 오 분 전이었는데, 네. 싹 땄어요. 매실. 올해는 가물어서 그런지 이게 연잎도 그다지 뭐 연잎 지금 정도 그냥 완전히 연, 이 연못을 연잎이 뒤덮어야 맞는데 이거 그렇질 않아요. 지금 상황이. 예, 상황이 그렇지 않아요. 그래도 많이 낫죠. 그래도. 네. 날씨가 이제 장마철이니까 좋아질 거예요. 네.